사람은 다 여러분에게 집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집 크기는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달라. 아멘. 아멘. 앞으로 여러분은 새 예루살렘에 갔을 때 일반 집이 아니라 캐슬이 될지어다, 캐슬이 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전광훈 목사하고 같이 죽어도 살아도, 성경에 보면 선지자를 대접하는 자, 선지자와 함께 일하는 사람은 그 사람하고 같은 상을 받는다고 성경에 쓰여 있잖아. 내가 여러분을 꼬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이 서 있는 위치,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이것이 가장 위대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요. 하늘과 땅에서 화답하고 있는 거예요. 천군 천사가 춤을 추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니, 천군 천사가 춤을 안 추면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사람이 모이겠어? 광화문에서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모이겠어? 천사들이 동원돼서 날개를 얻고 다 날아서 날르는 거죠. 아멘. 믿습니까? 한번 해보실래? 그러니까요, 참 우리가 성경을 봐도 그렇고 역사 공부를 해도 봐도 그렇고 새 예루살렘에서 눈이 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가 지금 안토니오 그람시한테 다 무너졌어요. 잠시 후에 이제 장일 목사님 나와서 짧게 설명하겠지만, 그래서 전 세계는 희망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사탄에게. 이 헬레니즘은요, 여기는 사탄이 붙어 있어요. 사탄이. 헬레니즘은 인간의 생각이 아니에요. 이거는 고린도 후서 오 장 읽어봐요. 자, 고린도 후서 읽어봐요. 사탄이, 생각에 사탄이 붙어 있다니까. 지금 여러분은 자기 생각인 줄 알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게 사탄의 생각이라고 나중에 드러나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신세 조지는 거잖아. 오 장 읽어봐. 일 절부터. 시, 시, 시. 시, 아니, 고린도 후서 오 장. 십 장, 십 장, 십 장. 십 장 오 절 읽어봐. 십 장 오 절 읽어봐. 시, 시, 시작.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모든 사 절부터 읽어봐. 사 절부터. 시, 시, 시작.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이게 뭐냐면 우리의 싸움은 헬레니즘을 쪼개는 거라는 거예요. 자기 생각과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왜? 생각을 사탄이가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여기서 끝내야 돼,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왜냐하면 원래 이거 육 일을 해야 되거든요. 육 일을. 육 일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청교도 대전에서, 대전에서 하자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새 예루살렘의 주인공이 돼야 돼요. 인생 어차피 한번 사는 거.
뭐다로 사탄에게 붙잡혀서 사냐 말이야. 아멘. 거룩한 성을 한번 부르고 거룩한